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이번 시간은 원달러 환율과 원자재 시장, 그리고 시장에서 나름 의미 있는 세 종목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의 장세에 대해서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울러서 넷마블 두 가지 모멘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지금 이제 8월 25일이죠. 지금 그 넷마블 측에서 주목할 만한 그 신작이 발표가 됩니다. 마퓨레라고 해서 마블 퓨처 레볼루션의 신작 그 게임이 되겠는데, 이런 부분들도 이제 상승의 모멘텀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환율과 유가, 그리고 삼성전자, 카카오뱅크, 그리고 또 한 종목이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나름대로 오늘 조정이 좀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수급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요소 중에 하나인데, 지금 이제 최근이죠. 어제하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소폭 이제 순매수를 보이고 있지만, 기조적인 어떤 순매수라고 볼 수 단언하기 좀 그렇고, 그나마 이제 또 이제 최근에 선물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뭐 다소 좀 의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주식시장은 사실 뭐 IQ가 뭐 1000 혹은 2000 거의 신의 영역이라고 해서 우리가 예측하기가 뭐 사실 불가능할 정도라고 봐야 되겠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그 원달러 환율 자체도 우리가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요소입니다. 유가도 그렇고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인데, 시장 전체를 사실 우리가 예측하는 것보다는 어떤 각 어떤 지표들을 우리가 분석하는 것이 오히려 좀 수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원달러 환율이 되겠는데, 지난주 제가 금요일인가 목요일 날에도 이제 그 강조해드렸죠. 일단 그 달러당 1190원까지 열어놓자. 달러당 1190원까지 갔을 때 코스피 기준으로 본다면 한 3000포인트 정도가 되겠고, 1180원 정도에서 끝인다면 이제 그 3050포인트 정도가 뭐 나름대로 강한 어떤 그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다행히 이제 1180원 정도에서 고점을 찍고 다시 원화가 이제 강세를 보이면서 주가가 이제 또 강세를 이어가고 있죠. 이틀 연속. 자, 일단 그 이틀 연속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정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플러스권에서 따라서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고 이제 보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5일 이동 평균선 가격이 지금 오늘 저점이 일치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아주 강세가 원화가 이제 가파르게 상승할지 적당히 상승할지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도 일단 그 시장 그 대내외적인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달러당 1190원까지는 좀 열어놓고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준비를 안 한 상태에서 매매를 하게 되면 굉장히 우리가 그 힘들죠. 멘탈이 많이 그 흔들리죠. 그런데 달러당 1190원, 그러니까 지수로 환산하게 되면 3000포인트 부근까지도 빠질 수 있다. 그런 전제 하에서 매매를 한다면, 보수로 매매한다면 좀 더 수월하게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사실 그 지난주 주가가 이제 크게 큰 폭으로 빠진 이유가 이제 복합적이죠. 지금 델타 변이 확산도 그렇고, 그 다음에 27일 날 이제 잭슨홀 미팅이 예정이 돼 있는데, 사실 잭슨홀 미팅 관련해서는 우리가 이제 뭡니까? 하여튼 그 상당히 선반영이 좀 되지 않나 싶고, 오히려 테이퍼링 관련된 불확실성 같은 경우는 8월에서 2월이 된 것 같아요. 9월 달에 FOMC 회의 쪽으로 좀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이제 단기적으로는 거의 뭐 바닥을 확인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자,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자, 또 이제 우리가 이제 26일이죠. 26일 그 금통위에서 금리 인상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금리 인상도 굉장히 사실 그 불확실성 요인 중에 하나인데, 자, 우리가 이제 본질을 보자는 거죠. 본질을. 지금 상황에서 사실 디플레이션이 위험한 거죠. 금리 인상이라는 것은 경기 회복의 어떤 시그널로 이제 봐야 될 거거든요. 최초 금리 인상입니다. 제가 예전에 외부에서 강의할 때, 물론 이제 그 산업 사이클 따라 혹은 구간에 따라 틀리지만, 저금리, 최저금리에서 최초로 금리 인상할 때는 뭐 집을 팔아서 주식을 사라, 그럴 정도로 외부 강연에서 그랬다는 얘기죠. 그럴 정도로 최초 금리 인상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요번에 사실 그 테이퍼링이라든가 그 금리 인상, 긴축 같은 경우는 미국이 굉장히 두려운 거죠. 우리나라는 뭐 크게 상대적으로 크게 이제 부담이 덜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이 하더라도 물론 그 등락은 좀 있겠죠. 목요일날 이제 등락은 있겠지만은 우리가 뭐 부정적으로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지 않나. 좀 거시적인 차원으로 긴 흐름으로 봐서는 오히려 금리 인상은 뭐 좋은 시그널 정도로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가 사실 그 주가가 그 악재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악재를 오히려 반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시장이 싫어하는 것은 불확실성을 싫어해요. 그래서 금리 인상이 결정이 되면 오히려 불확실성의 해소로 우리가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불확실성의 해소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보시는 화면은 이제 WTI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가 되겠는데요. 앞서 우리가 환율, 원달러 환율 봤죠. 주가가 올라갈 때는 원화의 강세 속에서 오릅니다. 원화의 강세. 원화 강세 속에서 주가가 오르고 원화 약세 속에서 또 주가가 빠지죠. 원자재도 기본적으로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이제 그 원자재가 좀 많이 올랐죠. 곡물가도 많이 오르고 물가도 많이 오르는데, 그래서 시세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을 먹고 자란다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WTI 주식, WTI 흐름을 보면은 주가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거의 뭐 지수 상승하고 일치하는 그런 모습이죠. 7월 6일자에 최고점을 찍고 배럴당 76.9달러 정도 최고점 찍고 조정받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도 사실 6월 말에 고점을 찍고 빠졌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제죠. 어제 같은 경우 <clears throat> 8월 23일 날 뭐 상승 장악형 패턴이라고 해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제 시장, 증권시장의 흐름과 이제 궤를 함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조적으로는 사실 유가는 계속해서 오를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봐야 되겠죠. 워낙 이제 유동성은, 전 세계 유동성을 좀 풀어놨기 때문에 유가는 계속해서 우상향 흐름이 예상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요 종목 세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카오뱅크인데, 왜 제가 핵심 종목 중에서 첫 번째 카카오뱅크를 말씀드렸냐면, 지금 이제 코로나 확산, 그 다음에 테이퍼링에 따른 어떤 그 불확실성, 그런 속에서 강세를 보였죠. 첫날 상장과 동시에 장중에 제법 많이 빠졌어요. 빠졌다가 이제 결국 종가의 상한가로 마감되면서 기조적으로 계속해서 지수는 조정을 받는 그런 환경 속에서 오르는 거죠. 왜냐하면 카카오뱅크가 상장이 되면서 시장의 상당 부분 이슈가 카카오 쪽으로 다 몰려버린 거죠. 그러니까 다른 종목은 또 상대적으로 소외받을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이제 카카오가 지금 3일째 조정을 받고 있는데, 만약에 카카오뱅크가 3일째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 조정이 일시적인 조정이 아니라 기조적으로 많이 이어진다. 아직까지 뭐 3일 빠졌다고 이제 끝났다고 볼 수는 없어요. 주가가 빠지더라도 뭐 거래량이 크게 수반이 되면서 빠진 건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좀 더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여하튼 간에 카카오뱅크가 조정을 받으면 카카오뱅크에 쏠렸던 그런 어떤 이슈 혹은 매기, 그런 스포트라이트가 다른 종목 쪽으로 이제 그 전이 되고 뭐 이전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이 이제 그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전개가 되기 위해서는 카카오뱅크가 상승하는 환경보다는 조정받는 환경이 굉장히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되겠는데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지금 이제 많이 빠지죠. 5% 넘게 이제 빠지고 있는데, 역시 삼성 바이오로직스 역시도 지금 시장 불확실성 속에서 주가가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 전체가 지금 급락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 올랐는데, 시장이 다시 안정을 찾다 보니까 이 조정으로 지금 다 다시 전환되는 모습이죠. 그 지금 화살표 표시, 지금 그 화살표 표시가 두 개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추천했던 그런 구간입니다. 7월 12일 날인가 저희가 주력주에 편입했고, 그 다음에 또 매도를 이제 그 70, 죄송합니다. 90, 한 7, 8만 원대 저희가 전량 매도를 해서 조금 일찍 판 감이 없잖아 있어요. 근데 거래가 좀 다소 터졌는데 아주 뭐 거래 대상도 아니고 시장이 굉장히 불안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매도를 했습니다. 뭐 요런 저희가 이제 매수할 때 혹은 매도할 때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한다. 특히 이제 그 뭐 회원 가입 관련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 요런 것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장기 투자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사실 단기 매매죠. 이런 거는 단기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이제 목표가 투자예요. 어떤 주식을 우리가 뭐 10만 원에 그 발굴해서 회원분들한테 추천했는데, 논리를 이제 20만 원 간다는 논리를 말씀드린 거죠. 그래서 이제 뭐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자면 이제 저희가 17만 원대 주력주에 편입해서 목표 가격을 50만 원 제시했죠. 그런데 이제 50만 원이 빨리 오는 경우도 있고 혹은 굉장히 늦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50만 원이 오지 않으면 각 끌고 가는 거예요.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수정보완, 목표 가격이 올릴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또 손절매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중간중간에 한번 팔았다가 뭐 되사고, 요런, 그거는 이제 그 약간의 이제 각론이죠. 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가 빠졌네요. 하여튼 그 삼성전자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께 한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난주에 매도의 극점이 어느 정도 왔어요. 삼성전자가 다시 저점을 하향 이탈할 가능성은 상당 부분 좀 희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도 제가 그 차트를 캡처했다 보니까 빠뜨렸네요. 자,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미래에셋증권 <clears throat> 8월 12일자 이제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보고서 제목이 8월 25일 마퓨레 흥행 가능성이 주목. 마퓨레라는 것은 이제 마블 퓨처 레볼루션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MMORPG 게임이죠. 다중 접속자 뭐 역할 분담 방식이라고 그러나요? 자, 하여튼 그 2분기 실적이 안 좋았습니다. 신작 효과에도 기존 게임 매출 감소로 뭐 실적 예상치를 하회했죠. 많이 줄었죠. 예, 나름대로 이제 그 14만 원을 깼던 이유 중에 하나죠. 원래는 이제 그 당사 예를 들어서 전망치가 뭐 한 900억 정도까지 영업이익을 봤었는데 2분기 영업이익이 162억이니까 굉장히 적은 거고, 대체적으로 이제 그 영업이익이 막 2천억대인데, 영업이익이 이제 그 온게 2천억대인데 한 분기에 162억이면 사실 어닝 뭐 쇼크라고 해도 뭐 과언이 할 정도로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제 그 마퓨레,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 이제 8월 25일 날 출시가 되는데, 지금 이제 일단 그 모멘텀이 됐고, 장 초반에는 모멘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그 이틀 연속 올랐기 때문에 따라서 하는 것은 부담이 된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방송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일봉 차트를 보면서 대략적인 이제 가격대를 제시해 드릴 겁니다. 나름대로 물려도 뭐 괜찮은 그런 가격대를 제시해 드릴 테니까 따라 사지는 뭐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2021년 하반기에 세븐나이츠 2 등 여러가지 신작 라인업이 뭐 펼쳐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하여튼 그 마퓨레 같은 경우가 중국이라든가 베트남 제외하고 240국에서 출시 예정이니까 뭐 나름대로 상당히 그 기대하고 있는, 또 우리 또 투자자 입장에서도 지금 이제 넷마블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거나 혹은 이제 매수하려는 분은 뭐 굉장히 또 주목할 만한 그런 어떤 그 실적이 그런 신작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하반기 이제 세븐나이츠 2, 그리고 이제 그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그리고 BTS 드림도 요것도 글로벌 대상으로 좀 출시가 예정인데, 뭐 방탄소년단 게임이죠. 뭐 우리가 지금 넷마블의 그 방준혁 대표가 방시혁 의장 있죠. 하이브의 방시혁 의장이 그 사촌 형님이라는 거죠. 머지쿠야 아일랜드 뭐 출시 신작이 지금 줄줄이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6월달이죠. 지난 그 상반기 6월달에 출시했던 제2의 나라 있죠. 제2의 나라가 지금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는데, 요 실적 부분이 3분기에 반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4분기부터 스핀엑스 게임즈가 연결 실적의 반영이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 스핀엑스 게임 2조 5천억에 그 인수했죠. 이게 이제 두 가지 모멘텀이 이제 그 두 가지 모멘텀 중에 첫 번째가 스핀엑스 게임이죠. 스핀엑스 게임. 지금 이제 넷마블도 굉장히 훌륭한 회사예요. 안정적이고 또 그 뭡니까 PBR이 굉장히 낮아요. 뭐 사실 그 게임 중에서는 대표적인 그 가치주로 봐야 되는데, 사실 성장성이 좀 문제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번에 그 스핀엑스 인수를 통해서 그동안 어떤 그 discount 요인이 제가 보기에는 한 방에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모멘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제가 이제 그 뭐 turnaround 쪽으로 우리가 봐도 될 것 같아요. 넷마블. 우리가 흔히 이제 turnaround 하면 대표적인 게 실적 turnaround가 많죠. 계속 뭐 적자를 보다가 이제 흑자 기조로 전환되면서 흑자 기조가 굳혀질 때 우리가 실적 turnaround라고, 뭐 사업 다각화도 되겠습니다. 사업 다각화, 뭐 신기술이라든가 신사업을 통해서 또 회사가 또 완전히 뒤바뀌는 거고, M&A도 이제 그 사실 다 그 M&A 같은 경우도 turnaround의 핵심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넷마블이 그동안에 어떤 그 쌓여있던 시장의 어떤 불신이라기보다는 좀 그 밋밋한 게 있죠. 그 강렬함이 없죠. 그 게임주는 사실 성장 중에 대표적인데 뭐 강렬하게 어떤 그 매수세를 유인할 만한 그런 요인, 이슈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했어요. 근데 스핀엑스 게임을 통해서 뭐 다양하게 그동안 쌓여있던 어떤 discount 요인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이제 해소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고요. 두 번째 모멘텀은 이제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일단 그 신작 모멘텀, 신작 모멘텀. 자, 내일 이제 첫 번째 오픈합니다. 왜 이제 그 스핀엑스 게임즈 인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냐면요. 자, 영업이익 한번 보죠. 먼저 영업이익 보시면 이제 2019년도 2030억에서 2020년도 2,700억, 그리고 2030억에서 2,700억이 이렇게 700억이 증가했기 때문에 주가가 10만원 미만, 9만원대에서 20만원까지 상승했던 거고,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이제 미래에셋증권에서는 다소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2,900억 보고 있는데 2,500억 미만 보는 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못 간 거예요, 사실. 하반기에 몰려 있다고 보는 거죠. 자, 그리고 2022년 예상 영업이 이제 3,740억을 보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4,000억까지 보는 거죠. 왜냐면 스핀엑스 게임즈가 올해 이제 연결은 이제 4분기부터 반영되지만 내년 같은 경우는 2022년은 온기 다 반영이 돼 있죠. 스피넥스의 영업이익이 기본적으로 한 1,500억 정도 할 겁니다. 1,500억 정도. 자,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면 영업이익률이 10%, 10%. 자, 요거 제 아래 그 초록색으로 캡처 잡은 분 있죠. 2018년도에 35.85%, 28%, 2019년도 28%, 2020년 34%, 2021년 25%. 이게 이제 어디 영업이익률이냐면 NC소프트입니다. NC소프트. 그러니까 NC소프트와 넷마블의 영업이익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들. 비교가 불가하죠.
그래서 이번에 스핀엑스 인수를 통해서 이제 영업이익률이 이제 상당 부분 급증한다 보는데, 내년도 영업이익률은 뭐 12%대 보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13%가 넘어가죠. 한 14% 정도 뭐 가능성이 뭐 충분히 있다고 이제 봅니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이 계속해서 이제 급증하면서 나름대로 이런 부분도 이제 뭐 규모의 경제가 실현되지 않겠냐, 자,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거는 이제 그 마블 퓨처 레볼루션 신작 게임이죠. 8월 25일 날 이제 오픈하는 게임인데, 제가 그 네이버에서 캡처를 잡아왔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슈퍼주니어 미래혁명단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게임을 하면서 이제 잡담을 하고 이렇게 채팅 커뮤니티 요소인 것 같아요. 재미적인 요소를 더 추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박스 하단이라고 봐야 되겠죠. 박스 하단. 그렇죠. 박스 하단이 최악이 뭐 12만원대라고 이제 봐야 될 것 같고, 요번에 이제 저점이 한 12만 3천원대 정도까지 이제 12만 3천원대까지 빠졌었고요. 박스 상단이 이제 15만원인데, 박스 상단 15만원을 돌파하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는 20만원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스핀엑스 인수 등으로 해서 매출액이, 죄송합니다. 영업이익이 내년도 4천억, 뭐 4천억 정도로 넘어간다라면 20만원을 돌파해서 이제 30만원대까지 진입할 가능성이 높다. 이게 이제 스핀엑스 인수와 함께 기업이 이제 turnaround 된다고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매수를 현실적으로 매수를 한다면 지금 13만원대에서 사고 싶지 않죠. 이틀 연속 올랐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12만 9천원 선 정도, 조금 비싸게 사면 12만 9천원 정도가 좋을 것 같고요. 12만 5천원은 굉장히 강한 지지선입니다. 12만 5천원을 깰 가능성이 좀 낮아요. 요번에 우리가 저희 회원분들께도 12만 5천원 기준으로 사라고 했었거든요. 요번에 조정받을 때. 하여튼 그 12만 한 6천원에서 12만 9천원 정도 사이, 그 정도라면은 좀 물려도 편안하게 물릴 수 있는 좋은 가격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회사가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충분히 조정을 받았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편안하게 안정성을 우리가 확보한 상태에서 이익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저희 그 VIP 회원 모집 관련해서는 이제 가입 금액과 기간이 있죠. 3개월에 150만원, 6개월에 250, 1년에 400이고, 뭐 1년에 하시면 저도 편한데요. 그냥 그 3개월 한번 해보시고, 대신에 이제 3개월 하시고 가입 직후 이제 1개월 이내에 연장을 하겠다. 그래서 뭐 추가로 100만원 하면 이제 250, 6개월로 연장해드리고, 추가로 250만원 결제하면 또 1년으로 연장을 해드립니다. 연회로 하시기 편하죠. 정보 제공은 저희가 이제 문자 형태로 정보를 제공해 드리거든요. 하루에 이제 기본적으로 3번이 나갑니다. 3번, 뭐 4번. 종목이 또 많을 때도 많이 나가죠. 또 매도할 때 또 별도로 또 나가죠. 그러니까 그 문자만 보고도 충분히 매매할 수 있게 저희가 요약해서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종목을 추천할 때는 이제 저희는 이제 논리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회사 개요서부터 상승 논리, 왜 이게 올라가는지, 왜 사야 되는지 논리, 그다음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해서 요약해서 보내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 법인 계좌가 있죠. 입금하시고 전화번호로 이제 입금자명 존함을 보내주시면 제가 인사 말씀서부터 어떻게 하면 이제 성공 투자가 가능할지, 최적의 포트폴리오가 뭘지, 저희가 물론 가입이 확인이 되면 이제 문자를 한 4개 정도, 3개, 4개 정도 보내드립니다. 근데 처음 가입하신 분들은 좀 헷갈리거든요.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 건승하시기 바라고 저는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